윤정희는 남편이 사라진 후에도 매일같이 식탁에 두 사람분의 수저를 놓았다. 익숙한 습관은 버려지지 않았다. 아니, 버리고 싶지 않았다. 벌써 삼 년째였다. 시신도 없이 사고 처리된 남편. 장례도 마지막 인사도 없이 끝난 결혼 생활. 사람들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했지만 정희는 시간이 남긴 침묵만 더 깊이 새기고 있었다. 그날은 유나가 집에 온 날이었다. 오랜만에 모녀가 얼굴을 마주한 날.
엄마, 밥하기 귀찮잖아. 그냥 시켜 먹자. 보쌈 어때? 요즘 그 집 잘하더라.
그래, 오랜만에 그렇게 하자. 정희는 조용히 휴대폰을 열고 배달앱을 눌렀다. 무심하게 선택한 메뉴, 익숙한 가게, 아주 오래된 감정들이 묻어있는 이름이었다. 삼십 분쯤 지나 초인종이 울렸다. 정희는 부엌에서 손을 닦고 현관으로 향했다. 네, 여기요. 그 순간 말이 끊겼다. 문 앞에 서 있는 남자. 오토바이 헬멧을 든 채 선 그 남자의 얼굴. 순간 정희의 가슴이 멈췄다. 서태수. 아니, 서태수를 너무 닮은 얼굴. 분명 그럴 리 없다고 이미 끝난 사람이라고 마음속에서 소리치고 있었지만 그 얼굴은 기억 속 그대로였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배달이요.
정희는 얼음처럼 얼어붙었다. 말도 몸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가 음식을 내밀었고 그녀는 기계적으로 받았다. 배달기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엘리베이터 쪽으로 걸어갔다. 그 뒷모습을 정희는 눈을 떼지 못하고 바라보았다.
엄마? 누구야? 왜 그래?
정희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손엔 아직 음식 봉투가 들려 있었고 문 앞에서 그대로 굳어 있었다. 멀리서 오토바이 떠나는 소리가 작게 울려 퍼졌다. 그 소리가 점점 멀어질수록 정희의 숨소리도 거칠어지고 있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그 얼굴은 결코 착각이 아니었다. 그날 밤 윤정희는 한숨도 자지 못했다. 머릿속에 맴도는 얼굴, 손에 스친 체온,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떠난 남자의 뒷모습까지 모든 것이 실감나지 않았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럴 리가. 하지만 그 눈빛은. 다음 날 아침 정희는 조용히 집을 나섰다. 유나는 여전히 자고 있었고 그녀는 발소리조차 내지 않으려 애썼다. 보쌈을 주문했던 배달앱을 다시 열었다. 가게 이름과 주문 시간, 배달 경로까지 샅샅이 확인한 뒤 직접 그 가게로 향했다. 가게 앞엔 노란 어닝이 햇볕에 바래 있었다. 안으로 들어서자 주방 쪽에서 고기 굽는 소리가 퍼졌다.
바쁜 점심 준비가 한창이었다. 실례합니다. 어제 오후쯤 여기서 배달하신 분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어제요? 요즘은 저희도 전부 배달 대행 업체에 맡기고 있어서 직접 배달은 안 해요. 어제는 외부 대행 기사님이셨을 거예요.
직원은 휴대폰을 꺼내 무언가를 확인했다.
저희랑 계약된 업체 번호는 여기 있어요. 기사님 정보는 업체에서 관리해서 저희도 몰라요. 한번 전화해 보시겠어요?
정희는 명함 한 장을 받아들고 가게 밖으로 나왔다. 근처 커피숍에 들어가 조용한 자리에서 전화를 걸었다.
네, 고객님. 배달 관련 불만이나 이슈라면 주문번호와 가게명, 고객님 연락처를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네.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보쌈 배달 건이고요. 실종된 제 남편 같아서 그러는데 얼굴만이라도 확인하고 싶은데 꼭 연결 좀 해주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만 기사님과 직접 통화는 저희가 판단 후 연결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정희는 다시 자리에 앉았다. 커피는 여전히 식어 있었고 그녀는 한숨을 내쉬었다. 그때 커피숍 한쪽에서 대기 중이던 배달기사가 포장 음식을 받기 위해 계산대 쪽으로 다가가다가 그녀 쪽을 흘끗 바라보았다.
저기요, 실례지만 아까 배달 얘기하신 거 들었는데요. 혹시 키 크고 말 없는 분 찾으시는 거예요? 그분 저랑 며칠 같이 탔어요. 이름은 잘 모르고 다들 닉네임만 쓰긴 하는데
네, 그 사람이 제 남편을 너무 닮아서요. 그냥 얼굴만이라도 다시 보고 싶어서요.
이 지역 도는 사람은 두세 명뿐이에요. 아마 저랑 같은 옷 입으신 분 찾으시면 그 사람 맞을 거예요. 그분이라면 아마 오늘 오후 두 시 반쯤 또 이 근처 돌 거예요. 배달복 보시고 따라가 보시거나 기다리시면 마주치실 수 있을 거예요.
정희는 감사를 전하고 식은 커피를 남긴 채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의 발걸음은 조심스러웠지만 단호했다. 오후 두 시 반, 정희는 동네 골목을 걷기 시작했다. 습한 바람이 불고 있었고 오토바이 한 대가 멀리서 모습을 드러냈다. 헬멧 너머로 보이는 옆모습, 바로 어제 봤던 그 얼굴이었다. 오토바이는 속도를 줄이며 천천히 어느 골목으로 들어섰다. 정희는 거리를 두고 따라갔다. 오토바이가 멈춘 곳은 오래된 빌라 앞. 그는 배달 가방을 메고 있었지만 안에 음식은 없는 듯 보였다. 그가 문을 열고 들어간 곳 이 층 복도 끝. 정희는 숨을 죽이며 골목 반대편 건물 그늘에 몸을 숨겼다. 잠시 후 빌라 입구에 부착된 주소를 확인했다. 화운빌라 이백삼 호. 그녀는 핸드폰에 그 주소를 조용히 메모했다. 이제 단서가 생겼다. 더 이상 우연이라 말할 수 없었다. 그 사람은 여기에 살고 있다. 그리고 그 곁엔 누가 있는가? 화운빌라 이백삼 호 앞 윤정희는 며칠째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다.
시간대를 바꿔가며 그들의 일상을 지켜봤고 마침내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 남자, 그 사람은 분명 태수였다. 목소리는 들어보지 못했지만 걸음걸이, 자세, 어깨의 기울기까지 똑같았다. 그리고 그 여자. 처음에는 낯익다는 생각만 들었지만 며칠 전 그 집에서 나오는 그녀를 정면으로 마주친 순간 정희는 숨이 턱 막혔다. 남편 태수의 오래된 직장 동료이자 부부 동반 모임에서 두세 번 얼굴을 본 적 있던 여자였다. 이름은 나영. 그때도 어딘지 모르게 시선이 불편한 사람이었다. 정희는 혼란스러웠다. 태수는 왜 저기 있는가? 그는 왜 그녀와 함께 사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가? 고민 끝에 정희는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다. 태수의 가장 오래된 친구, 그리고 지금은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김석진. 석진 씨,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 나 정희예요.
어, 정희 씨. 무슨 일이에요? 목소리가 왜 그래요?
혹시 태수, 태수 사고 나기 전 마지막 연락 기억나요? 그리고 실종 처리된 이후 법적으로 어떻게 됐는지도.
정희 씨, 무슨 일 있어요? 태수 얘기를 왜 갑자기... 실종 신고하고 삼 년 지나서 사망 신고했잖아요. 정희 씨가 직접 한 거고.
정희는 차마 다 말하지 못하고 간단히 상황만 설명했다. 그리고 혹시 태수에 대해 최근 무언가 이상한 낌새나 정보가 없었는지를 물었다. 그냥 혹시 그때 그 사고 정말 사고가 맞았는지, 누군가 의도적으로 벌인 일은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정희 씨, 혹시 지금 뭐 보신 거예요?
정희는 말이 없었다. 하지만 김석진은 곧 정희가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었다. 그가 말했다.
알겠어요. 제가 조용히 알아볼게요. 태수 이름으로 된 계좌, 부동산, 보험, 전입 기록 전부 확인해 볼게요. 너무 기대하지 말고요.
전화를 끊은 뒤 정희는 가로등 아래 벤치에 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저 창문 너머 태수가 정말 웃고 있는 걸까? 기억을 잃은 게 아니라 누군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 아닐까? 그녀의 마음은 깊은 수렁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며칠 뒤 김석진은 정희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에 감춰진 무언가가 느껴졌다.
정희 씨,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서요.
네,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걸 찾으셨어요?
태수 이름으로 된 부동산, 계좌, 보험 전부 확인해 봤어요. 그런데 그중 일부가 실종 이후 일 년쯤 지나서 어떤 여자 앞으로 명의가 바뀌었어요.
누구요? 누구 앞으로요?
이름은 장나영.
혹시 기억나요?
정희는 숨을 삼켰다. 태수와 함께 살고 있는 그 여자. 확신이 들었다.
더 이상한 건 명의 변경 서류들이 다 정상이었어요. 위조 흔적도 없고 인감도 정식으로 처리돼 있었고요. 법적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처리된 기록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그땐 태수가 없었잖아요. 실종 상태였다고요?
그래서 이상하다는 거예요. 실종 상태인 사람의 명의로 그렇게 많은 재산이 정리되는 건 흔치 않거든요. 그것도 아주 조용히.
정희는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 눈앞이 아찔했다. 그녀는 정신을 가다듬으며 물었다. 혹시 그 서류들 사인한 원본은 있어요? 필적 감정 같은 건?
원본은 거의 스캔으로만 남아 있어요. 그래도 필적 감정은 가능하겠죠. 다만 그 전에
석진은 말을 잠시 멈췄다가 조심스럽게 덧붙였다.
정희 씨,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요. 혹시 태수가 기억을 잃은 게 아니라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만든 거라면요. 사고, 재산, 실종 처리까지 전부.
그 말에 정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끔찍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었다. 재산, 기억, 그리고 지금의 삶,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조작된 것인가. 그날 밤 정희는 김석진에게서 받은 자료들을 다시 꺼내어 살폈다. 명의 변경 당시 제출된 인감증명서, 위임장, 계약서들, 도저히 실종자의 서류라고는 믿을 수 없었다. 다음 날 그녀는 단호한 걸음으로 경찰서를 찾았다. 실종 당시 태수의 사고 기록과 조사 자료를 열람하고 싶다는 요청을 했다.
삼 년 전 실종건이면 사망으로 전환된 기록이네요. 유가족이신가요?
네, 아내였습니다. 법적으론 사망 처리됐지만 최근 확인한 사실들이 있어서요. 담당 수사관의 배려로 정희는 일부 자료에 접근할 수 있었다. 당시 사건 기록은 단순 교통사고로 분류돼 있었고 사고 후 병원 응급실로 이송된 뒤 환자가 사라졌다는 것이 전부였다. 이름도 없이 등록된 무연고자 기록, 주소 불명, 연락처 없음. 그리고 단 한 줄, 의식 혼미 상태에서 퇴원 후 행방불명이라는 메모. 정희는 손을 떨며 복사본을 넘겼다. 그러다 한 장의 응급실 기록에서 멈췄다. 보호자란에 기재된 이름, 장, 나영. 숨이 멎는 듯했다. 태수가 실종된 바로 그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누군가 보호자로 등록되어 있었던 것이다. 이건, 이건 일부러였어. 사고가 아니라 계획이었어. 그녀는 병원을 찾아가 당직 간호사의 기억을 물었지만 삼 년 전이라는 시간은 너무 멀었다. 남겨진 것은 차트 속 단서뿐.
정희는 무연고자 입원 기록과 장나영의 보호자 등록 시점을 비교했다. 시차는 단 사십 분. 태수가 실종되자마자 나영은 그의 인생에 들어온 셈이었다. 이제 확신할 수 있었다. 태수는 기억을 잃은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빼앗긴 것이다. 누구도 믿지 않았던 가능성이 이제는 눈앞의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정희는 결심했다. 더 이상 혼자 두지 않겠다고. 진실을 반드시 찾아내겠다고. 장나영이 보호자였다. 그 단순한 사실 하나가 정희의 머릿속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기억을 잃은 남편이 그녀와 함께 살고 있었다. 하지만 그 시작이 의도된 것이라면 그 모든 시간은 거짓이었다. 정희는 며칠 동안 밤잠을 이루지 못했다. 태수를 찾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머리를 맴돌았지만 마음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그가 자신을 몰라본다면, 낯선 사람으로 대한다면, 오히려 나영의 말만 믿고 경계한다면, 그게 정말 태수가 맞다면 난 어떻게 해야 하지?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가 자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가 오히려 그녀를 보호하려는 누군가의 의도였다면, 그의 눈빛, 그날의 침묵, 모든 것이 무언가 말하고 있던 건 아닐까. 정희는 장나영의 에스엔에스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닫힌 계정이었지만 예전 게시물 몇 개가 남아있었다. 놀랍게도 그중 하나, 이 년 전 겨울, 흐릿한 눈길 위에 찍힌 두 사람의 그림자. 남자의 실루엣은 분명 태수였다. 그는 살아있었다. 하지만 누구로 살아왔는지는 이제 그녀가 직접 확인해야 할 문제였다. 며칠 후 정희는 화운빌라 앞에 다시 섰다. 이번엔 머뭇거리지 않았다. 계단을 올라 이백삼 호 문 앞에 섰고 문고리를 잡은 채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하지만 초인종을 누르려는 순간 안쪽에서 말소리가 들려왔다.
도훈 씨, 약 드셨어요? 잠깐 누워 계세요. 오늘은 제가 다녀올게요.
정희의 손이 멈췄다. 도훈? 그 이름은 처음 듣는 이름이었다. 그녀는 재빨리 계단을 내려와 골목 반대편에 몸을 숨겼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장나영이 나왔다. 그녀는 태연하게 계단을 내려와 골목 저편으로 사라졌다. 정희는 그제야 문득 떠올렸다. 남편의 이름은 태수. 그런데 지금 그 남자는 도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 그녀의 안에서 조용히 분노가 피어올랐다. 기억뿐 아니라 이름까지 바꾸며 살아야 했던 그 시간, 누구를 위해 왜 그렇게 살아야 했던 걸까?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다. 더 이상 이대로 두지 않겠다고. 이젠 그를 흔들어 깨워야 할 시간이었다. 다음 날 오후 화운빌라 골목. 정희는 남편의 오랜 친구 김석진과 함께 이백삼 호를 찾았다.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정희는 혼자가 아닌 석진과 함께이길 원했다. 이백삼 호 문 앞. 석진은 뒤로 한 걸음 물러선 채 정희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정희는 숨을 고르며 초인종을 눌렀다. 안에서는 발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다. 그 남자 태수, 아니 지금은 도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 그는 문틈으로 정희를 바라봤다. 눈에 띄게 경계하는 표정이었다.
누구세요?
당신 나 모르겠어요? 나야, 정희. 윤정희. 태수의 얼굴에 일순 혼란이 스쳤다. 그러나 곧 그는 시선을 피하며 말했다.
죄송한데 잘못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태수 씨. 당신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지, 왜 나영 씨랑 함께 있는지 전부 알고 있어요. 정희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엔 눈물이 맺혀 있었다. 태수는 손으로 문을 닫으려 했지만 정희가 재빨리 문틈에 발을 들이밀었다. 그만 좀 해요, 제발. 당신 기억 정말 하나도 안 나요? 나랑 살던 집, 유나, 우리 딸 그의 이름조차 기억 안 나요? 태수의 손이 멈췄다. 그 눈동자에 다시금 미세한 떨림이 일었다.
딸 이름이 유, 나?
정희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다. 주저앉은 채 문 앞에서 흐느끼며 말했다. 그래요. 유나예요. 당신 딸. 그리고 나는 당신 아내예요. 그냥 한 번만 기억하려고 해줘요. 제발. 침묵, 긴 시간. 바람 소리만이 계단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리고 문틈 너머에서 들리는 태수의 낮고 떨리는 목소리.
유나 정희.
그는 그 자리에서 무너지듯 주저앉았다. 기억인지 감정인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그의 내면을 건드린 듯했다. 그 순간 안쪽에서 들려오는 날카로운 여성의 목소리.
당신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문을 황급히 닫고 김석진이 들어가 버렸다. 정희는 멍하니 밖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날 밤 김석진은 정희와 함께 카페에 앉아 있었다. 두 사람 모두 말이 없었다. 태수의 반응은 분명 낯설면서도 익숙했고 그의 내면 어딘가에 여전히 과거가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기억의 문은 분명히 흔들렸어요. 그 사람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럼에도 어쩐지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 사람 눈 안에 슬픔이 있었어요. 무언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슬픔. 석진은 정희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가방 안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이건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나영 쪽에서 움직인 흔적, 그리고 태수 이름으로 된 계좌 중 일부 자금의 흐름을 추적해 봤어요.
정희는 봉투를 열어 안을 들여다봤다. 인쇄된 계좌 내역, 거래 명세서, 그리고 익숙한 이름. 이 사람 강진우, 이건 누구예요?
장나영의 실질 동거인, 그리고 몇 년 전까지 태수와 같은 회사에 있었던 인물이에요. 회사에서 사라진 내부 자금과도 관련이 있었던 사람이죠.
정희는 숨이 멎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그 모든 사건의 뒤에 또 다른 남자가 있었다. 나영은 혼자가 아니었다.
계좌 흐름상 태수 이름으로 된 계좌에서 자금이 빠져나가 강진우 계좌로 수차례 이체됐고 일부는 해외 계좌로 빠졌어요, 정희 씨. 이건 단순한 개인적인 일이 아니에요. 누군가 철저히 태수를 이용한 겁니다.
그 말에 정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모든 게 하나로 이어지고 있었다. 실종, 기억 상실, 보호자 등록, 재산 이전, 그리고 지금의 삶.
석진 씨, 이 일 끝까지 밝혀줘요. 부탁해요. 태수 씨가 누구였는지 다시 찾게 도와줘요.
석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정희는 그 손을 잡았다. 그들의 싸움은 이제 시작이었다. 그리고 진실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며칠이 지났다. 태수는 여전히 정희를 기억해내려 했었고 정희는 하루 한 번씩 화운빌라 앞을 지나며 조용히 기다렸다. 어느 날 태수가 먼저 밖으로 나와 그녀에게 다가왔다.
정희 씨, 잠깐 괜찮으세요?
네, 언제든요. 태수는 벤치에 앉으며 조용히 말했다. 그의 눈빛엔 혼란과 두려움 그리고 어렴풋한 신뢰가 담겨 있었다.
요즘 밤마다 이상한 꿈을 꿔요. 어떤 여자가 울고 있고 아이 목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불빛이 번쩍이고 그 다음은 늘
그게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있었던 날이에요. 사고가 나던 날. 정희는 핸드폰을 꺼내 태수가 좋아했던 사진들을 보여주었다. 가족여행지, 딸 유나의 돌잔치, 함께 만든 저녁 식사.
이런 순간들이 진짜였던 거죠. 내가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요. 당신은 우리를 사랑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잊었다고 해서 사라진 건 아니니까요. 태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저 여기서 나가야겠어요. 그 여자랑은 뭔가 이상했어요. 기억나진 않지만 늘 지시만 받고 있었고 어딘가 갇힌 느낌이었어요.
정희는 눈물을 흘리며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마침내 태수는 자신이 누구인지 되찾으려는 길로 들어서고 있었다. 그날 저녁 정희는 짐을 싸는 태수를 도왔다. 김석진 역시 집 앞에서 조용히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 골목 저편에서 누군가 셔터를 누르는 소리가 들렸다. 어둠 속에서 플래시가 번쩍였고 태수와 정희는 동시에 뒤를 돌아보았다. 사진기 너머 검은 옷을 입은 남자, 그리고 그 뒤에 서 있는 장나영. 두 사람은 천천히 차에 올라 골목을 빠져나갔다. 그 순간 정희는 깨달았다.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태수를 되찾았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었다.
그들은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훨씬 더 위험한 방식으로. 그날 이후 정희와 석진은 본격적인 법적 대응을 준비했다. 태수 역시 점차 기억을 되찾고 있었고 장나영과 강진우의 행적은 더 이상 그림자 속에 있을 수 없었다. 태수는 기억의 파편을 조각내듯 꺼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사고 당일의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날 나영이랑 말다툼을 했어. 내가 먼저 관계를 정리하자고 했고 그녀는 받아들이지 않았죠. 원래 하룻밤의 실수였어. 그걸 계속 이어가자는 그녀에게 난 끝내자고 했어. 그때 차 안에서 갑자기 핸들이 꺾였고 그 뒤엔 잘 기억이 안 나.
그건 의도적인 사고일 가능성이 높아요. 블랙박스나 근처 씨씨티비는 오래돼서 복구가 어렵지만 병원 기록과 보호자 등록 정황만으로도 수사의 정당성은 충분해요.
석진은 관련 서류를 정리해 고소장을 접수했고 정희는 증언 준비에 들어갔다. 태수는 기억 회복 치료를 병행하며 과거 자신이 남긴 자취들을 따라가고 있었다. 며칠 후 경찰은 정식으로 장나영과 강진우를 사기 및 상해 혐의로 소환했다. 자산 편취, 신분 세탁, 거짓 보호자 등록, 위조된 위임장. 드러나는 혐의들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조사실에서 장나영은 침묵을 지켰지만 강진우는 끝내 입을 열었다.
나는 그냥 돈이 필요했어요. 나영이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저를 내고발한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요. 나는 그것 때문에 삼 년을 교도소에서 살았어요. 그동안 아내와 아이들도 내 돈을 가지고 도망가 버렸고 빈털터리가 됐다고요. 그 자식이 신고만 안 했어도 지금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그 자식의 모든 걸 다 뺏어버리고 싶었어. 재산, 가정, 행복 다 부셔버리고 싶었어. 나영이가 연기를 잘하더라고. 하룻밤 같이 보낸 것으로 꾸미고 돈만 뺏을 생각이었는데 사고 나고 나서 기억 잃은 걸 알고 더 잘 되었다 싶었지. 완전히 이용하기 딱 좋았죠. 계좌도 명의도 다 바꾸고. 난 그냥 도운 거예요. 나영이가 다 짜놓은 게예요. 난 시키는 대로.
그 말은 결정적이었다. 공범의 자백은 곧 체계적 범죄의 증거가 되었고 검찰은 곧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경찰 조사 결과 장나영은 애초부터 태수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했던 것으로 밝혀졌다. 사고 이후 기억을 잃은 태수를 보호자인 척 돌보며 모든 자산을 빼돌리고 이후엔 배달일까지 시키며 사실상 노예처럼 부려온 정황이 드러났다. 한편 태수는 정희와 함께 법원 민사 청구를 통해 재산 반환 소송을 준비했다. 그리고 오랜만에 딸 유나와 함께 산책을 하며 미소를 지었다.
유나야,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기다려줘서.
괜찮아요, 아빠. 이제 우리 같이 살 거니까요. 다시는 어디 가지 마요.
하늘은 맑고 바람은 부드러웠다. 그러나 그들은 알고 있었다. 아직 모든 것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마지막 장은 아직 넘겨지지 않았다. 한 달 후 정희는 작은 꽃집을 열었다. 동네 골목에 자리한 조용한 가게였다. 문 앞에는 태수가 손수 만든 나무 간판이 걸려 있었다. 기억꽃방. 그날 이후 태수는 정희와 함께 살고 있다. 여전히 몇몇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꽃시장에 다녀오고 점심 무렵이면 유나와 셋이 함께 식사를 한다.
오늘은 장미가 참 예쁘네. 당신이 고른 거야?
응, 이상하게. 이 꽃은 꼭 기억나는 것 같아. 당신이 좋아했었지?
음, 많이 좋아했어. 그걸 또 기억해줘서 고마워.
나영과 강진우는 법정에 서게 되었고 언론은 짧은 기사로 그들의 죄목을 다뤘다. 세상은 곧 잊었지만 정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날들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 그녀는 매일 저녁 가게 문을 닫기 전에 화분 하나에 물을 주며 태수를 바라본다. 그리고 속으로 조용히 말한다.
기억이 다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당신이 여기에 있고 내가 함께 숨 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창밖에는 노을이 졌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세 사람의 그림자가 천천히 길게 늘어졌다. 그림자는 조용했고 따뜻했고 다시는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서로 맞닿아 있었다. 삶은 계속되었다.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그리고 그 끝에서 비로소 잃어버린 사랑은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